4월 첫주부터 아뿔싸 특가 실화? 이번 주는 놓치지 마세요. 너무 아까운 살아있는 활어 킹크랩을 대량으로 자숙찜하여 1키로당 56,900원에 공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키로당 86,900원입니다만 선어자숙 킹크랩과 같은 가격으로 한정 물량으로 공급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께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아뿔싸 특가 레드 암컷 자숙 킹크랩은 한 마리 사이즈가 1.5키로에서 2.5키로 사이즈로 한두 분께서 드시기에 매우 좋은 사이즈입니다. 또한 재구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대게를 1키로당 32,900원이며 신상품인 가성비가 매우 좋은 급속 냉동한 자숙대게 다리 섹션 상품도 있습니다. 1키로당 21,900원에 공급합니다. 동해수산유통은 매일 대량의 킹크랩과 대게를 유통하기 때문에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가성비 좋은 선어 물량을 확보하여 더 신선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품절 전 구매 시 4월 3일 목요일에 고객님 댁에 도착합니다. 동해수산유통 오늘자 원본 영상의 댓글에 최저가 구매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